한산초등학교 사 학년 여러분, 과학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과학에서 배울 내용은 과학자처럼 의사소통하기입니다. 수업을 위해서 과학책 이십 쪽, 이십일 쪽, 실험관찰 십일 쪽을 펴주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명탐정 코난을 도와 범인을 잡기로 했었죠. 다들 기억나지요? 그럼 오늘의 학습 문제 같이 읽어볼까요? 범인을 추리하여 자신의 추리 결과를 친구들에게 설명해 봅시다. 오늘 수업 순서는 활동 일에서는 범인을 추리하고 활동 이에서는 과학적인 의사소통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활동 삼에서는 자신의 추리 결과를 친구들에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활동 일에서 범인을 추리해 볼게요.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우리 나무 속에 벌레를 먹은 범인, 여러 가지 씨를 먹었던 범인, 두 명의 범인을 우리가 잡기로 했었죠? 우리가 잡아야 할 범인은 둘이에요. 나무 속 벌레를 먹은 범인, 여러 가지 씨를 먹고 간 범인이에요. 자, 우리가 가나다라 중에 범인이 있는 것은 확실하죠? 그리고 가와 다 중에 범인이 한 마리, 나와 라 중에 범인이 한 마리예요. 가와 다의 특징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와 다는 가늘고 뾰족한 부리가 있으며 좁은 나무 틈에 있는 벌레를 먹을 수 있어요. 나와 라는 크고 단단한 부리가 있고 여러 가지 씨를 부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가와 다 중 한 마리, 나와 라 중 한 마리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가나다라 새의 최후의 변론을 들어보도록 합시다. 과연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일까요? 가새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탐정님, 저는 정말 아니에요. 전 어제 정말 산책만 잠깐 갔을 뿐이에요. 그리고 저는 정말 겁이 많아서 나무 위에는 올라가지도 못한답니다. 나새는 뭐라고 할까요? 아직도 나를 의심하는 거야? 내가 범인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나는 평생 양심적으로 살아왔다고. 내가 아니면 정말 큰일 날 줄 알아.
다세는 이렇게 말하네요. 코난 선생님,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정말 아팠어요. 하루 종일 먹지를 못해서 지금 힘도 없어요. 제가 아니라는 거 꼭 알아주세요. 라세는 코난님, 다세 잡아가셨나요? 무시무시한 다세를 얼른 잡아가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벌레들이 다 없어지고 말 거예요. 여러분, 누가 범인인지 알겠나요? 모르겠나요? 자, 범인 일은 가와 다 중에 한 마리예요. 그리고 범인 이는 나와 라 중에 한 마리입니다. 마음속으로 여러분 잘 결정을 해보세요. 결정을 했나요? 그렇다면 범인 일과 범인 이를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결정을 해서 날자 한산 공책에 적어보도록 합니다. 다 적었나요? 활동 이로 넘어가서 과학적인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먼저 교과서 이십일 쪽을 읽어봅시다. 교과서를 읽는 동안 동영상은 잠시 멈춰주세요. 다들 읽어보았나요? 그럼 우리 과학적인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과학적인 의사소통 방법의 첫 번째는 정확한 용어를 사용하여 간단하게 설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타당한 근거를 제시해야 해요. 만약에 내가 추리한 것이 있으면 그것에 맞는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표, 그림, 그래프 등과 같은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의사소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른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 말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조건들을 지켜야 과학적인 의사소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실험관찰 십일 쪽 일 번에 방금 우리가 추리한 범인을 친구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고 적어볼 거예요. 적는 동안 교과서는 잠시 멈춰주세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핀치새 부리의 특징과 먹이의 종류를 연관지어 설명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추리한 것에 자세한 근거를 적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번에는 실험관찰 십이 쪽 더 생각해 볼까요를 해볼 거예요. 나의 생각이나 탐구 결과를 잘 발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보고 적어주세요.
다 적었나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부리 모양이 비슷한 새의 사진을 좀 더 어떻게? 다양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다른 종류의 새의 부리 모양과 핀치의 부리 모양의 공통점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그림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활동, 추리 결과를 친구들에게 설명해 볼 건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과제로 할 거예요. 지금 이학습터 게시판에 자신의 추리 결과를 올릴 거예요. 활동 방법은 두 마리의 범인이 누구인지 추리했으니 추리 결과와 근거를 같이 적습니다. 어디에? 이학습터 게시판에 올리도록 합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은 이렇게 했어요. 예시를 참고해서 우리 이학습터 게시판에 과제로 올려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주의해서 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명탐정 코난이 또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모두 대단하군. 덕분에 범인을 잡을 수 있었어. 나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수고한 스스로에게 박수를 한번 보내주게. 다들 스스로에게 박수 보내줬나요? 여러분 일 단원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우리 이제 다음 시간 과학부터는 삼 단원 식물의 한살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